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도 한 두세 달은 줄 서요. 유튜버들이 다 가가지고 줄 서고 난리치고 번호표 내고. 자, 오늘은 햄버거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제가 재미난 기사를 좀 봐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clears throat> 국내 햄버거 시장 치자마자 나오는 오늘의 주요 기사는 이겁니다. 얼마 전에 떴는데 고든 램지까지 온다. 한국 햄버거 시장. 영국 출신의 세계적 요리사 고든 램지가 만든 햄버거가 한국에 진출한다. 고든 램지 버거. 그래서 국내에 이제 햄버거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쭉 보니까 롯데리아가 가장 많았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버거킹과 맥도날드가 비슷한 숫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맘스터치란 브랜드가 오면서 맘스터치가 훨씬 더 많아졌어요. 지금 보시면은 롯데리아를 이겨섰습니다, 맘터가. 근데 요렇게 넷이서 시장을 먹고 있었는데 하나가 더 생겼죠. 이렇게 노브랜드 버거라고. 노브랜드 버거 같은 경우에는 신세계 푸드에서 하고 있는 신세계 계열 브랜드입니다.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많더라고요. 저는 왜 고든 램지가 한국까지 와가지고 버거 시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했는데, 요거 말고도 뭐 매장을 좀 보자면은 쉑쉑버거, 요거 이제 SPC라고 해가지고 파리바게뜨를 가지고 있는 그룹에서 하고 있는 버거 가게죠. 다른 버거 브랜드들이 어떤 게 나올까 하게 쭉 봤는데 최근에 나온 게 그거더라고요. 이삭 햄버거, 이삭 버거. 요 이삭 토스트 드셔보신 분 맞나요? 여기 토스트 회사잖아요. 뭐 이삭 토스트 같은 경우에는 요 창업하신 분이 유퀴즈에도 나오고 가맹점주를 위한 이런 여러 정책으로 굉장히 따뜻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버거 브랜드를 하나 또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이 이삭 버거 같은 경우는 이삭 토스트랑은 좀 다릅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싸지 않아요. 뭐 이삭 시그니처 버거, 뭐 스모크 BBQ, 더블 치즈버거, 더블 더블 클래식 버거. 이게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구성은 다 갖췄어요. 시장에 있는 것들은 어느 정도 벤치마크를 다 해가지고 가져갈 사이드 아이템도 다 가져갔는데 가격대가 싸질 않습니다. 세트 7,800원, 뭐 8,000원 이렇게 올라가는 메뉴들이 있어가지고 낮은 가격의 정책 이런 거는 찾아보기가 어렵지 않나. 이삭 토스트의 고급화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조금 부정적인 시선도 어느 정도 있나 봐요. 이삭 토스트는 가성비가 굉장히 중요한 템이었는데 이게 버거 브랜드에서는 그렇지 않게 됐다. 이거 말고도 그러면 또 준비하고 있는 버거가 있나 봤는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UFO 버거? 이게 신도시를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생긴 버거입니다. 프레스 기계 같은 거에다가 넣고 한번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런 기계에다가 넣고 찍는 거야. 눌러 찍어가지고 굽는 거죠. 이렇게 꾹 눌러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빵은 조금 로스가 있네요. 아무튼 이런 브랜드들이 자꾸 들어오는 거죠. 노브랜드도 이것도 저희 동네에 들어온 걸로 봐가지고 우리 동네가 사람이 그렇게 많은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점포를 많이 까는 상황에서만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버거 시장이 얼마나 될까? 햄버거 패스트푸드 시장 규모가 지금 얘 10년 전에 비해 가지고 거의 배로 뛰었는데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 어느 순간부터 이제 KFC도 치킨보다 버거가 더 많이 팔리기 시작을 하는 시점이 왔다 그래요. 여러분이 버거를 이 정도로 많이 먹습니까? 저는 몰랐어요. 저는 햄버거 잘 안 먹거든요. 이렇게 잘 된 브랜드도 있는 반면에 좀 망한 버거도 있죠. 모스버거라고, 이건 일본 브랜드인데 이거는 잘 안 됐어요. 신세계 고속터미널에 있는 거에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딱히 뭐가 포인트가 있질 않아. 임팩트가 별로 없고 가격이 생각보다 낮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높은 거에 비해서 버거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뭔가 임팩트가 별로 없어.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성적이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가지고 고든램지 버거가 해외에서 운영되고 있는 게 이거잖아요. 버거 고든램지. 수제 버거에 훨씬 더 가까운 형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치즈 얹어가지고 패티에다가 굽고 이런 거네. 피클, 요거 길쭉한 피클 자른 거고, 요 토마토는 비프스테이크 토마토라는 녀석인데 토마토도 비싼 토마토를 쓴다는 겁니다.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죠? 그냥 보기만 해도 named value가 있는 분이다 보니까 백화점에 또 들어가고 이러니까 고든램지 버거 세트 23,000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싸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를 막 프랜차이즈화 해가지고 늘리는 것보다 약간 쉑쉑버거랑 비슷한 포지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프리미엄 버거가 국내에 들어왔을 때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가장 최초의 프리미엄 버거를 했던 게 크라즈였거든요. 이거 기억하고 계신 분들 계세요? 이거? 지금 뭐 2016년 기준으로 매장수가 6개라 그러네요. 2011년만 해도 100개가 넘었거든요. 10년 전에 서울 지역에서 핫했던 브랜드고 뭐 이런 버거를 팔았어요. 이게 10년 전 가격인 거죠. 그러니까 꽤 높은 가격의 수제 버거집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없죠. 존재하질 않죠. 이 프리미엄 버거 시장이 과연 맞을까? 왜냐하면은 국내 버거 이런 거 보면은 좋아요. 뭐 노브랜드도 들어오고 뭐 여러 개 올라오고 좋아. 근데 여기들은 다 프랜차이즈고 접근성이 좋은 햄버거잖아. 근데 이 접근성이 좋은 버거가 많이 팔린다고 해서 2, 3만원대 프리미엄 버거가 들어오면 팔리나? 라는 궁금증은 있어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햄버거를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돈 내고 햄버거를 왜 먹냐라고 얘기가 나와요. 당장 2, 3만원이면 고깃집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고든램지 버거 들어올 수 있어. 들어올 수 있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 근데 2, 3만원대의 버거를 계속 사 먹는 사람이 있어야 이게 유지가 되는 거잖아. 마치 버거계의 파인 다이닝 같은 거란 말이야. 유지가 될까? 는 조금 의문이 있죠. 들어오면 좋아요. 저도 못 먹어봤던 걸 먹어보는 거니까 좋은데 과연 몇 년을 갈 수 있을까?
백화점에 들어가 있는 버거 브랜드는 뭐 자니 로켓이라던가 이런 게 신세계에는 예전에 많이 들어갔었어요. 수제버거. 근데 여기 가격 보세요. 99잖아요. 뭐 비싼 거 1, 2, 3 이런 거 있지만 뭐 시작은 오리지널은 99에 팔잖아요. 이게 실제로 백화점 안에 있는 푸드코트 안에 들어가 있는 버거집이란 말이에요. 푸드코트는 객단가가 식당가보단 낮아요. 만약에 고든램지 버거가 들어왔어. 근데 식당가에 들어갔어. 식당가에 들어가면 객단가가 2만원 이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즘 백화점 가면은 식당가에 그렇게 사람이 많이 없어요. 푸드코트에 훨씬 더 많이 가요. 왜냐면 백화점 식당가는 진짜 보수적으로 세팅을 하거든요. 되게 대중적인 것만 들어가요. 오히려 신기한 것들은 푸드코트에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20대 후반, 30대 중반까지는 조금 신선한 걸 먹고 싶어서 식당가에는 잘 안 가요. 식당가에 젊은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오히려 이런 푸드코트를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백화점도 그거를 인지해가지고 이런 푸드코트에다가 신생 브랜드를 더 많이 넣기도 합니다. 요즘은. 과연 어디에 들어올 것인가. 이런 푸드코트랑 들어오면 상대해야 되는 가격대가 이런 거예요. 옆집은 다 9,900원, 11,000원 이런 걸 팔고 있는데 여기에 고든램지 버거 들어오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도 처음에 오픈하고 나서 한 두세 달은 줄 서요. 유튜버들이 다 가가지고 먹는다고 다 찍고 줄 서고 난리치고 번호표 내고 1인당 한 개 뭐 제한 걸리고 막 이래요. 쉑쉑도 그랬거든요. 근데 그런 오픈빨 있었던 데는 여기도 똑같아요. 에그슬럿도 이거 SPC에서 한 거거든요. 이거 한때 또 엄청 줄을 섰었죠. 이거 계란 브리오슈 번에 들어가 있는 이거 지금은 그렇게 줄을 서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버거 시장이 컸느냐. 버거 시장이 정말로 컸다면 이 에그슬럿도 지금 계속 잘 돼야 되는데 에그슬럿이 점포를 막 늘리고 있다 이런 거는 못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시장이 큰 건가? 프리미엄 시장이 정말 존재하는가? 과연 고든램지 버거는 한국에 들어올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 중간 관계에서 버거 퀄리티가 많이 바뀌었죠. 거의 맥도날드가 버거 퀄리티가 top이었는데 이게 시기가 점점 지나가면서 버거킹이 더 올라갔다가 롯데리아가 더 올라갔던 적도 있어요. 맘스터치가 거의 원툴이었다가 치킨버거 쪽에서는 여기도 한번 이제 휘청했죠. 맘스터치도. 오히려 사람들이 요즘은 롯데리아가 그나마 버거 퀄리티를 유지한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버거킹이나 맥도날드나 맘스터치가 버거 퀄리티가 많이 조금 떨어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다시 보니 선녀다라는 걸 여기서 이제 특수를 좀 누리고 있죠. 에그드랍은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얘 아세요? 에그드랍? 에그슬럿은 많이 안 늘었는데 에그드랍은 엄청 많이 늘어났어. 이거 에그드랍의 가격은 3,400원부터 4,900원 사이입니다. 이게 늘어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다니까. 이 프랜차이즈로 깔려면 가격이 비싸면 잘 안 돼. 근데 이거 비슷한 게 이제 가격이 두 배니까. 뭐 물론 이제 퀄리티 차이는 있겠지만 이게 가격이 두 배면은 퀄리티 차이가 두 배여야 되잖아요. 음식은 가격이 두 배라고 퀄리티 두 배가 안 돼요. 가격이 두 배면은 퀄리티는 한 1.2배 정도밖에 안 나거든요. 근데 거기서 약간 좀 실망감을 많이 느끼는 거야, 소비자 입장에선. 이렇게 돼 있는데 과연 고든램지 버거 언제쯤 들어올 수 있을지. 들어오면은 또 이제 제가 가서 줄 서서 리뷰하겠습니다. 존나 웃기죠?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